우리가 사는 지구의 자원은 몸의 혈액과도 같은 역할을 합니다. 혈액이 신체 곳곳을 돌면서 생명을 유지시켜 주듯이 자원은 우리가 지구에서 계속해서 살 수 있도록 하는 아주 필수적인 존재죠. 만약 자원이 지구상에서 사라진다면? 우리들은 더 이상 살기 어려워지겠죠. 하지만 지구에 묻혀있는 자원은 언젠가 고갈하기 마련입니다. 우리나라가 자원순환 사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천연자원이 부족한 우리나라는 광물자원의 90%, 에너지의 97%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정적인 자원을 가진 우리나라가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어가려면 자원의 순환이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자원순환 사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정부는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자원순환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GR 인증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GR 제품 정보 시스템 사이트에서 GR 인증을 받은 제품을 간편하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. GR 제품을 사용하면 할수록 우리 사회의 바른 자원순환을 위한 GR 인증제도는 더욱 활성화됩니다. 대한민국을 자원 및 에너지 부국으로 바꿀 녹색 키워드 GR 인증제도는 바른 자원순환을 위하여 우리들이 함께하는 노력입니다. 이렇게 좋은 GR 인증제도. Great! GR.